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아침 식사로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 컨디션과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공복 상태인 아침에는 음식의 선택이 매우 중요한데요. 김을 아침에 먹으면 풍부한 영양소는 물론 위를 편안하게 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이런 김과 같이 먹으면 무릎 통증 완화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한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식사로 김과 달걀을 같이 먹는다면 무릎 통증 완화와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먼저 김은 건망증이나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비타민 비원과 비타민 비투 그리고 포피란 성분이 풍부한데요. 비타민 비원과 비투는 뇌신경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신경세포의 노화를 막아 전반적인 뇌 건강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김의 수용성 식이섬유인 포피란은 혈청과 간의 콜레스테롤 함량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포피란이 장 내용물의 점성을 높여 지질 흡수를 저해하고 소장에서 담즙산의 재흡수를 막아 체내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이런 작용들은 콜레스테롤로 인해 뇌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막아 뇌의 산소와 영양소가 원활하게 공급되는 것을 돕습니다. 이렇게 뇌 건강에 좋은 김을 달걀과 같이 먹으면 그 효능을 더욱 높일 수 있는데요. 달걀 역시 뇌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을 돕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의 수치를 높입니다. 달걀의 풍부한 콜린 성분은 세포막의 구성 요소이자 신경 전달 물질의 하나인 아세틸콜린 합성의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우리 몸은 콜린이 부족하면 신경질환 위험이 높아지며 인지기능이 저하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달걀 노른자 한 개에는 약 백팔십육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대부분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이므로 뇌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달걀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항산화 효과가 우수한 비타민 A와 비타민 E, 그리고 면역력을 올려주는 비타민 D도 풍부합니다. 또한 뼈와 관절 건강에 좋은 칼슘과 인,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해서 종합 영양제로도 불립니다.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영양제보다 자연식품인 달걀로 보충하는 것이 우리 몸에 훨씬 안전합니다. 달걀이 콜레스테롤을 높인다는 이야기가 있지만 하루 두 개 정도의 달걀 섭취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으며 건강상 이점이 더욱 많다고 하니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달걀과 김은 서로의 영양소로 인해 뇌 건강에 큰 도움을 주며 서로 시너지 효과는 물론 영양 보완의 역할도 합니다.
김은 달걀에 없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C를 보완해주며 달걀은 김에 없는 비타민 D를 충족시켜주어 이 둘은 영양적인 궁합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김과 달걀은 모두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으로 무릎 통증 억제와 관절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침 식사로 김과 삶은 달걀 또는 달걀 후라이를 함께 먹는다면 무릎 통증 완화와 치매 예방은 물론 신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김과 달걀을 같이 먹으면 얻을 수 있는 건강상 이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김 이외에도 감자 역시 달걀과 궁합이 아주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